네, 불교 노래를 틀어주고, 불교 같은 노래. 불교의 가르침. 서로 불도의 보심을 느끼는 사원 일진 스님들은 체력 싸움을 위해 머시기 머시기. 음. Are you ready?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No, fuck. Three. 그 와중에 비지엠 뭐죠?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스킬 뭐야? 이거 스킬 써야 돼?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불, 불도를 아십니까? Son of a bitch, come on, let's go. 이 뭐야 이게? 어, 뭐야? 동성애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뭐야 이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저거 잠깐만, 죽이는 거 아님? 강도 죽이시다. 강도를 전파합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야 뭐야, 왜 가스가 없어? 어, 저분 죽어라. 오케이, 죽여야 되죠. 아까 저거 죽, 죽이 저거로 있죠. 불도를 아십니까? 어디 만져, 어디 만지냐? 아, 뭐야? 야이씨! 뭐야 이거? 나, 나 위험해요 이거. 자, 숨어 있읍시다. 네네, 여기 숨어 있고요. 너, 너 공격하지 마라. 네, 일단 동맹 걸어주고 안 때려야 돼요. 네네네네. 네, 동맹 됐어요. 나 여기 숨어 있을게요. 어떤 플레이어가 부처님의 길로 갔습니다. 좋아요. 네네네네. 한 번만 더 해보세요. 불도를 아십니까? 모금은 아십니까? 아니, 혹시 만능 찾아야지. 하나님 <laughs> 설교를 당했습니다. 마이너스 이런 씨. 쌤, 마이 오이칠이님 그리고 개고르님 아직 모른다님 안녕하세요. 여기 다시 숨어있고. 네네네. 지금 전파를 해야 돼요. 네, 저도 이거 동성애자 지금 체력 없어요. 쿨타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누구를 전파할지. 자, 과연 갑시다. 불도를 아십니까? 자, 불교를 믿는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어, 설마. 오, 다행이네요. 네네, 마술 나왔어요. 이제 동맹 풀어주고 마술 나왔어요. 네. 시야 공유돼 있었지 왜 저건? 주님은 뭐죠? 왜 시야 공유가 되지? 이상하네. 어, 어떤 플레이어가 부처 곁으로 갔습니다. 음, 큰일 났군요. 네, 다시 불도라 아십니까? 어, 뭐야? 돈 내놔. 아우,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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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야, 이런 미친. 방금 뭐야?
무슨 일인가?
왜 얘도 왜 소환 안 하냐? 너 가봐.
후회 없이 해보자.
가봐라.
자, 남자답게. 나만
네, 파님 죽이네요, 그 와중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저건 아니야. 저건 떼야 돼. 야, 이게 뭐야? 스타 아이디가 뭐냐고요? 소셜엔즈입니다. 그 와중에 탱크 있어요. 빨리 복음이나 전파합시다. 뭔가 사기 캐릭을 찾으러. 네네. 파랑이 김. 그래요? 아니야, 아직이야. 물도라 아십니까? 어디가? 어? 음, 근데 쓸모가 없네요. 의사는 내 편이 아니네요. 그 와중에. 아, 나 이런. 어떤 플레이어가 예수의 곁으로 갈 뻔했습니다. 제네랄 쿠마님 안녕하세요. 미친. 아니, 나 잡을 수가 없어요, 저분은. 근데 지금 전파를 못해서 그래. 어떤 플레이어가 부처 곁으로 갔습니다. 자, 다시. 저 구석에 아마도 못된 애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laughs> 불교 전파하는 걸로. 통 에스에스님 안녕하세요. 불도라 아십니까? 영장 나왔습니다. 어? 어머니, 저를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마-, 체력이 깎았죠? 뭐야, 나 왜 이렇게 운빨이 없어? 아, 운빨로 없나봐요, 이것도. 환인 그 와중에 여친 생겼대요. 네, 그 와중에 자동차 있네요. 자동차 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물도라 아십니까? 저분 쫓아갈게요. 저분 자꾸 도망가는데. 물도라 아십니까? 어? 어? 오미! 와, 나왔다. 다행히. 아우. 그 와중에 아줌마를 설득해볼게요. 그 와중에. 네, 아줌마 길막하면서 아줌마 설득하기 힘들거든요? 네, 어리버리님 안녕하세요. 네, 이 와중에 네, 아줌마를 설득해보는 걸로. 네, 아주머니 어디 가세요? 아주머니! 아, 얘는 안 되구나. 음, 설득에 이게 있네요. 그냥 시민만 된다는 거네. 오케이. 자, 여기서 도를 아십니까? 어우, let's go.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미친 체력이 차네. 네, 일단 이러면서, 네네, 이러면서 계속 유니를 모으는 걸로. 화월님 안녕하세요. 너 거기 가만히 있어. 네, 일단은 네네, 저러면서 왜, <laughs> 왜 저기 앙앙거리면서 왜 체력이 차는지 모르겠네요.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 자, 도를 아십니까? 파수기님 안녕하세요. 복음은 아십니까? 네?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신 위대한 하나님께서는 설교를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씨. 아, 체력 또 깎였어요. 이게 뭐야. 아, 이, 얘 조심해야 돼, 시민. 제가 자꾸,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자꾸 체력 깎아요.
네, 다시 전파하는 걸로. 자, 도를 아십니까? 대천사를 아십니까? 자, 불교를 믿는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성공! 좋아요. 네, 저 탱크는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 와중에 쳐들어왔어요. 맞죠? 게이가 왔어요, 그 와중에. 네, 한 명 저분도 해야죠, 지금. 네, 잠깐만요. 설교를, 어, 이분 저를 잡는데 환상이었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됐어요. 어. 어, 안 돼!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하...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에? 뭐야?
남자답게.
뭐야, 방금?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게이 유즈맵인가요? 아, 뭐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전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네, 전파를 해보겠습니다. 대천사를 아십니까? 어리 완전히 대빠가야!
특공대 나가신다.
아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당신은 변태입니까? 왜 이러냐? 아, 예수 곁으로 갈 뻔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형, 가자고 예수 곁으로 갈 뻔했습니다. 라고 뜨네요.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네, 지금 그 와중에 저분 왔어요. 저 체력 없는 거 알고. 위험하거든요, 살짝. 위험해요. 네, 이러면은 왜 근데 자, 도를 아십니까 하면서.
후회 없이 해보자.
아, 스님이죠? 돈낭 하시는지요? 도를 하시는지 여쭤보고 있습니다. 스님을 보니 부처를 믿고 싶군요. 불도 전파에 성공했습니다. 뭐야 이건 또?
특공대 나가신다.
네, 저도 가는 걸로. 그 와중에 파랑이 어딘지 알아야 되거든요.
남자답게.
한번 가봅시다. 파랑이가 지금 많이 컸거든요, 지금. 네, 여기서 가만히 있고 파랑이가 가는 걸로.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무슨 일인가?
네, 파랑님이 지금 시즈가 많더라고요, 아까 전에 보니까. 네, 지금 그 와중에 환상이죠. 네, 이 와중에 저 유닛을 보니까 탱크 없거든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유닛 더 모아야 돼, 지금. 파랑님인 지금 누가 살아남은지 모르네, 이건. 안 나와요.
어디 드러나 볼까?
네, 도를 아십니까? 어, 안 돼! 어우, 죽진 않았네, 다행히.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비지 요그르님 안녕하세요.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은 대빠가를 믿습니까? 저 새끼 넌 죽여버린다, 나중에. 넌 내가 죽여버린다. 갈갈이 죽여버린다. 도를 아십니까? 복음을 아십니까? 아, 왜 자꾸 예수가 나와요? 여기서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마우드 만물을 창조하신 구스타브를 아십니까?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신 구스타브님을 아십니까?
가자.
특공대 나가신다.
음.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음, 왜 구스타보님이 나오냐고요? 모든 창조물, 창조물 자잖아요.
특공대 나가신다.
난 틀린 말 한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은데. 죽이는.
창조주 맞는데요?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창조주 맞는데? 전 틀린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아, 진짜 복음 전파하기 진짜 힘드네.
무슨 일인가?
마치 전도하는 것 같아.
특공대 나가신다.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에? 상품은 마이너스 일.
후회 없이 해보자.
이 새끼가 죽여버릴 거야.
자, 남자답게.
근데 죽일 수가 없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네, 점점 체력이 깎이거든요? 보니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이러면은 파님이 승리 맞거든요, 지금. 이것도 운빨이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뭔가 이것도 운빨 유즈맵 같은데요?
나만 믿어.
자, 보자.
자, 남자답게.
여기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지금 이게 안 돼요.
나만 믿어. 죽이는. 자, 남자답게.
쿨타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어떤 플레이어가 계속 저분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여자를 한번 설득해 보겠습니다.
남자답게. 죽이는.
자, 가자.
나쁘지 않은데.
여자를 설득하러. 아, 여자, 아, 이런, 안 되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동차를 설득해 보겠습니다.
죽이는. 어디 떠나볼까?
안 되네.
죽이는. 자, 남자답게. 죽이는. 자, 남자답게.
네, 설득할 곳이 없네요.
나쁘지 않은데.
여기 사람이 이렇게 없었나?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예수 믿으세요.
남자답게. 죽이는. 나쁘지 않은데.
예수 믿으세요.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예수 믿으세요.
어디 떠나볼까?
예수 믿으세요.
어디 떠나볼까?
아니요, 불교는 무엇입니까? 뭐야, 이 인간도. 호환이 당신은 딱 불교의 인재인 듯 보이군요. 그럼 불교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음, 기무치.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네, 한 명 더 있네요.
자, 남자답게.
가둡시다. 네, 가둬. 가둬. 그렇지.
죽이는.
가둬버려.
자, 남자답게.
가둬버려. 가둬자. 응, 가둬야 돼.
나만 믿어.
저런 인간들은 가둬서 설득해야 돼.
자, 남자답게.
가둬버려.
나만 믿어.
네, 쿨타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도를 아십니까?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아, 이 새끼가 진짜, 이씨.
무슨 일인가?
네, 저것도 분신이에요. 그 와중에.
특공대 나가신다.
네, 이거 쳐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잘 보세요.
무슨 일인가?
자, 이거 쳐들어가도 괜찮겠네요, 이제. 네, 갑시다.
특공대 나가신다.
자, 쳐들어갑시다, 이제. 네, 이러면은 괜찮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네, 이러면 괜찮아요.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죽이는. 자, 남자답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떠나볼까?
안 돼! 안 돼!
나만 믿어.
아, 스님 계세요!
네, 그 와중에 스님은 째고 있습니다. 열심히. 네네, 지리고요. 스님 잽시다.
나만 믿어.
우리 스님은 째야 돼요. 스님은 죽으면 안 돼요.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
네, 이 와중에 대천사는 죽겠습니다. 호잇! 네, 숨는 걸로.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이 와중에 도를 아십니까? 물어보고. 아, 스님께서 존양하시는지요? 이 새끼가. 스님분이 부처님을 믿고 싶군요. 좋아요. 설득 성공. 그리고 너 여기 숨어있어. 우리 들키면 안 돼.
어디 드러나 볼까?
우린 들키면 안 된단다. 우린 들키면 죽는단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 얼른 나무 수-, 쪽으로 숨자.
나만 믿어.
나무 쪽으로 숨어. 그렇지. 아, 우리 나무 쪽으로 숨었구나.
어디 드러나 볼까?
루시드님 안녕하세요. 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남자.
도를 아십니까? 복음은 아십니까? 아, 이 새끼 또 걸렸네.
무슨 일인가? 죽이는군. 나쁘지 않은데.
음, 설득하다 했다. 우리 죽기 전에
나만 믿어.
안되겠다, 자기야. 우리 죽기 전에 파랑아, 파랑아, 나 여섯 시에 있다. 그래, 있어봐. 일 분 후와. 아, 끝났네. 그 와중에. 아, 이런. 스님이 계십니다. 아, 죽었네. 이 스님의 세력은 담임이 이겼습니다라고 떴네요. 에라이. 의왕님, 하이엠님 안녕하세요. 에이, 끝났어, 이씨. 뭔가 좀 좋은 생각이 떠올랐는데 그냥 끝났네. 제기랄. 에이, 옥상 가서 타이타닉 노래 틀려고 했는데. 에이, 아까워.